오늘 어, 금요일 새벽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어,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시편 사십일 편 말씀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인이던 다윗은 다윗의 시편이 어, 시편 전체 백오십 편 가운데 가장 많이 수록되어 있는데, 이 다윗은 한 생활을, 생애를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은 은혜를 구하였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그런 구하는 은혜를 또 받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죠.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너무나도 필요하고 절실한 것이 은혜입니다. 은혜는 무엇입니까? 나는 실수하고 나는 잘 못하고 나는 실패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하고 잘 못하고 실, 실패한 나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기회를 부여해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새 힘을 공급해 주시는 것, 이것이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아 정말로 은혜가 너무나도 절실하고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능히 일어설 수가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새 은혜, 은혜를 베푸셔서 어, 다윗은 다시 복이 되는 인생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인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또 고백을 하게 되는데, 오늘 일 절 말씀에 어떻게 고백을 하게 되는가 하면, 가난한 자를 살피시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본인이 살아보니까 아, 가난한 사람들을 보살펴야 되겠구나. 가난한 사람. 가난한 사람은 단순하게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 돈이 좀 없는 사람, 궁핍한 사람만을 가난하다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이 가난한 어떤 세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결핍 있는 사람을 가난한 사람이다. 두 번째로는 다 건강한데 건강, 건강은 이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 건강에 이 결핍이 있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없어서 영적인 빈곤 상태 가운데 있는 사람, 귀신이 들렸거나 이 정신이 정서적으로 온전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이 있어서 좀 부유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정서적으로 또 영적으로 굉장히 빈곤한 상태 가운데 있는 이 세 가지 형태를 가난한 사람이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을 돕고 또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은 어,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고, 이런 사람은 결정적인 상황 가운데 본인도 항상 부유할 수가 없는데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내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사람에게 복이 있고 재앙의 날에, 그렇게 가난한 사람을 보살펴 주는 사람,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이렇게 대우해 주는 사람, 그리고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이렇게 어떤 사람들을 대우해 준 사람에게는 선지자의 상이 있고 또 의인의 상이 있는 것처럼 가난한 사람을 보살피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재앙의 날에 그를 건져 주신다라고 이렇게 시인은 다윗은 말씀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이런 가난한 자, 건강에 결핍이 있는 자들을 돕는 것이 복이 있다. 이러한 일에 참여하는 사람이 재앙의 나라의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다윗이 이러한 일들을 경험을 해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 가운데 다윗이 병상의 왕이었지만 병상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병들어서 오랫동안 병에 누워서 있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다윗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병을 고쳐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병들어 누워 있는 것이 오랫동안 생활을 하다 보니까 단순하게 병이 자기 자신의 어떤 아무런 잘못이 없이 병든 것이 아니라 결국은 고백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 내가 죄가 있습니다. 내 죄로 인해서 내가 병상에 누워있게 되는데 하나님, 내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오니 내 눈물을 받아주시고 내가 병에서 일어나서 다시 일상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라고 기도를 하게 되죠. 그 내용이 이 삼 절 가운데 나옵니다. 우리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우리 사 절도 읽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예, 사람이 버틸 수는 있습니다. 아, 그냥 아, 몸이 피곤해서 병들었구나. 그런데 다윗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사람이 끝까지 입을 안 열 수도 있는데 결국은 아, 내가 살아가는 것, 내가 일상생활을 건강하게 하는 것, 그리고 내가 지금 병들어 누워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안 되는구나 깊이 깨닫게 되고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 내 병을 고쳐주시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병상생활을 하였던 다윗, 다윗이 왕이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 와서 이렇게 위로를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병문안을 하게 되는데 이때 무엇을 경험하게 되냐면 영적인 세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영적 세계가 무엇인가? 병들어 누워 있을 때 원수들이 그를 더욱더 공격하고 또 비방하여서 건강의 악화의 문제, 건강의 가난의 문제 때문에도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이러한 때 더 자기 자신을 비방하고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되는 상황을 이 다윗은 경험한 것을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비방하는 원수의 세력이 병상의 상황 가운데 더 있게 되었던 것이죠. 오 절 보면 다윗을 저주하고 악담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어떻게 저주하는가 하면 다윗이 언제 죽을 것인가, 또 그의 이름이 언제 사라지게 될 것인가, 안 그래도 힘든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더 공격을 당하더라 이거죠. 우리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이런 거 보면 아프면 안 됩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아프면 안 된다는 거 알지만은 또 이 아픔이 사람에게는 다 경험하는 거 아니겠어요? 다른 말로 뭐겠습니까? 죄를 짓기 때문에 아픈 것이지 않겠어요, 사실은. 예. 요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벌떡벌떡 뛰겠죠. 근데 오래 병상생활을 하면서 야, 자기 자신의 힘으로 이거 안 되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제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 내 병을 고쳐주십시오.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럴 때 원수들이 찾아와서 병문안을 오면서 자기를 악담하는 거예요. 악하게. 아, 이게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다윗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오늘 시편 사십일 편은 시편은 총 이 다섯 권으로 나누거든요. 나누는데 마치 어, 성경 전체 가운데 중요한 모세 오경이 있는 것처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권이 있는 것처럼 시편을 다섯 권으로 나누는데 그 다섯 권 중에 첫 번째 한 권을 마감하는 장면이 이 시편 사십일 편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한 편을 마감을 하게 되면서 다윗은 원수가 있는데 나에 대해서 악담하는 원수, 다윗이 언제 죽겠는가, 그리고 그의 이름이 언제 없어지게 되는가. 정말로 기름 부음은, 부음을 받았던 왕이지만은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다 박수 쳐주지 아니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반드시 그 사람을 음해하고 악담하는 사람, 다윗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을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 두 번째로는 어떤 원수가 있었는가? 병상에 왔는데 다윗을 위로하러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런 경험 해보셔서 위로하러 오면서 위로인데 겉으로는 입술로는 위로를 하고 있는데 속마음으로는 빈정거리면서 빈말로 위로하는, 거짓말로 위로하고 빈말로 위로하고, 그리고 병상을 나아가서는 오히려 악한 말로 사람들의, 사람들, 사람들에게 다윗을 욕을 하는 이런 소리를 다 듣는 거예요. 다윗의 심령이 너무너무너무너무 괴로운 거예요. 음, 그런 괴로움을 다윗은 또 호소합니다. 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며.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니까 이해가 되시죠? 이 시편은 그래서 참 위로가 돼요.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서 인생의 높고 낮음을 경험하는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인생의 높고 낮음, 예수님을 위해서 죄를 짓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어서 인생의 낮음을 경험할 때 온갖 소리를 다 들으면서 허무한 인생, 처절한 인생을 경험하면서 그 인생을 겪, 겪어내는 것, 이겨내는 것이 말씀을 묵상하고 찬송하는 것 아니겠어요? 근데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야, 이게 인생이구나, 이것이 신앙생활이구나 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똘똘 뭉친다는 거예요. <laughs> 최고의 사람이었던 다윗도 이런 절박한 지경을 경험하여서 너무너무 정신세계가 고독하고 힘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오늘날을 살아가는 성도들이요, 힘을 내셔야 됩니다. 우리 눈에 볼 때, 아, 저 사람은 괜찮겠지. 아니에요. 이겨내고 있는 중이에요. 더 큰 어려움이 있는데도 사명을 감당하고 이겨내고, 아, 나 혼자만 겪는 어려움이 아니구나. 이것을 최고의 사람이었던 다윗도 이런 극심한 어려움, 오늘 육 절 말씀 칠 절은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합심해서 수군수군 수군대고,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 앞에서는 가만히 있는데 여러분이 있는 상황을 떠나가면 사람들이 모여서 당신의 이름을 대고 수군수군 되는 것. 사도 바울도 예수님도 수군수군 되는 것이, 당을 짓고 수군수군 되는 것이 죄라고 했지 않습니까? 수군수군 되는 것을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 힘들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윗을 칠까 계획을 세우는 소리를 다윗은 다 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시, 시작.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예, 계속 이때 다윗을 제거해야 되겠다. 언제 다윗의 이름을 없앨 수 있을까? 그리고 병문안 와서 막 웃어주면서 어? 바나나도 사오고 음료수도 사와서 빨리 일어나야지 하면서 속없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걸 다 병상에 누워서 대면을 해야 돼요. 이, 이게, 이게 바로 삶이고 인생이고 신앙의 여정 가운데 겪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겪을 수 있는 어떤 상황들. 근데 이때 신앙 안 붙잡으면, 하나님 안 붙잡으면 아, 나가라 막 이렇게 소리 쳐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그렇죠. 대화까지 다, 다 나눠야 되고 그 사람들이 어떤 공작을 하는지도 아는데도 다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다윗은 이런 상황을 경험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 중에 더 힘든 것은 누가 있는가 하면, 내가 신뢰하고 다윗이 신뢰하였고, 그리고 다윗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내 떡을 함께 나누었던 친구, 함께 밥 먹고 나의 어려움과 동고동락을 다 하였던 그런 친구 중에 친구들도 이러한 일들 가운데 가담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 다윗은 얼마나 <laughs> 힘들었겠습니까? 어, 그것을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구 절 한번 볼까요? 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신뢰하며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아멘. 자, 발꿈치를 드러낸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정신을 붙잡아야 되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아, 이런 거 보기 싫다고 그냥 혀를 깍 깨물고 죽을 수도 없잖아요. 자살할 수도 없잖아요. 그리고 그가 그에게 기름 부음 부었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나라를 계속해서 해나가야 되는데 나라를 경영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한 가정을 경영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나라, 나라를 경영하는 것이 이렇게 잘해주는 척 하면서 자기 자신이 조금 미끄러졌을 때 사람들이 죽이려고 언제 다윗이 죽느냐 또 모여서 다윗을 죽이려고 꾀하고 계획하고 몰아내려고 하고, 야, 그 일들 가운데 악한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진짜 동고동락하고 함께 밥을 먹고 식사를 나누고 마음을 줬던 친구들도 그 일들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이 얼마나 충격이 심하게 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그때 다윗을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아픈 게 괜히 아픈 것도 아닙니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진짜 하나님 살려달라고 자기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또 병상에서 일어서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세 가지 가운데 세 번째로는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은혜가 필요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 자리에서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내 영을 살려주시고 내 정신을 붙잡아 주시고 내 육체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오늘 십 절 말씀이 오늘 제목인데요. 우리 십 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주여 내게 뭐를 베푸십니까? 은혜를 베푸소서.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연약하고 내가 실수가 있고 아픔이 있지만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다시 병상에서 일어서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는 원수의 영적인 세력에 대해서 보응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건재할 수 있도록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지킬 수 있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새로운 상태로 하나님 나를 일으켜 달라고 다윗은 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심각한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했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고난 중에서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고난이 있습니까? 오늘 고난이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 다윗처럼 기도하십시오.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늘 일 절 말씀과 같이 가난한 자들을 돕는 사람이 행복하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 결정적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구원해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거든요. 하나님께 은혜를 달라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 여러분 주변에 있습니까? 물질의 가난함, 그리고 건강의 가난함, 영적인 가난함이 있다면 그 사람을 생각나게 해주신다면 그 사람은 오늘 도우십시오. 성령께서 감동을 주신다면 말씀과 같이 이 도와서 절망 중에 결국은 구원받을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추운 상황입니다. 오늘 또 우리를 일으켜 주셔서 새벽을 깨우게 해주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시편 사십일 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를 구하는 자 가운데 하나님, 가난을 해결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건강의 가난을 해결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영적인 가난을 해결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구하는 자에게 물질과 강건함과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한 절망 가운데서 구원함을 얻고 구원함을 받은 백성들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